우리가 수요일 다니엘을 보고 있는데요.
ダニエル書の水曜礼拝に続きますけど、
다니엘은 다니엘과 세 친구들, 거대한 바벨론이라는 이 세속 사회 한복판에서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ダニエル は3人の友達がバビロンにで、私は神様の子供だ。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다. 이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고 힘있게 살아간 귀한 청년입니다.
自分はイスラエル人と主張して小さい頃から10 代の頃から神の前で信仰を守り、70年以上政治家として信仰を守り偉大な人物です。
어릴 때부터 우리 10대, 우리 아이들처럼 한 10대 때부터 하나님 앞에서 신앙을 잘 지키고 한 70년 이상을 정치인으로 그렇게 믿음 안에서 살아간 위대한 인물입니다. 다니엘과 친구들의 이 귀한 젊은이들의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은 이 어려운 가운데서도 상황과 환경을 열어가시며 특별히 바벨론이라는 나라의 왕들 그리고 많은 지도자들의 마음을 바꾸어 가십니다.
ダニ エルとその友達の信仰を見て、神様は困難の中で私の環境を変えて、いろんな王指導者たちの心を変えさせてくださいました。
하나님이 귀한 젊은이들을 보호하시고 또 축복하시는 귀한 역사를 보이시는데요.
神様は若者を祝福し、働きします。
신앙으로 살아가는 믿음을 지키겠노라고 결단하며 소위 거룩한 운동을 해나가는 귀한 이들에게 다니엘서를 통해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말씀해 주시고 또 우리가 믿음을 견고히 붙잡고 하나님 안에서 어떻게 신앙으로 살아갈 것인가 다니엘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信仰で生きる信仰を決断して、そういうダニエルを通して私たち に神 様の愛を信じて、
오늘 이제 우리가 다니엘서 1장 17절에서 21절인데요.
今日 はダニエル書1 章17節から
다니엘과 친구들에게 하나님이 지혜도 주시고 또 하나님이 많은 축복을 해주시는 그 결과에 대하여 오늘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ダニエルと友達に神様が知 恵を神について記録しています。
이 다니엘은 우리 세계 역사 가운데 보면 바벨론이라는 큰 제국이 있었어요.
ダニエルは世界歴史の中でバビロンという
이 바벨론이라는 큰 제국이 이스라엘을 침략하고 이스라엘의 사람들을 많이 이렇게 포로로 끌고 갑니다.
大きな国がイスラエルを侵略し、その捕虜とし て連れて行きました。
다니엘은 포로로 끌려가서 바벨론 제국, 그 다음에 또 메데바사 제국, 그 다음에 파사 제국에 이르기까지, 지금 페르시아 제국, 이란이죠.
その後今イランに来るバビロン、ペルシア、非常にいろんなものがありました。
지금의 이란에 이르기까지 다니엘은 매우 이런 왕조가 바뀔 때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던 귀한 인물입니다. 특별히 연도로 보면 한 605년 정도 돼요.
紀元前605年、紀元前イスラエル人が捕虜となって
605년부터 이 포로로 끌려가서 한 538년 정도까지 한 70년 가까이를 바사 제국에서 귀한 사역을 합니다.
で74 年ぐらいバビロン
여러분, 나라가 이렇게 많이 바뀌어 가는데
時代が変わります。
이렇게 계속 그 권력을 누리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사람들에게 그 칭찬을 듣고 또 신임을 받고 있었던 정치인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バビロン の統治人々のダニエルは政治家として高き地位 に信にありました。
포로 시대를 살며 이 젊은이들이 어떻게 살면 믿음으로 사는 것일까 그렇게 몸부림치며 살아갔습니다.
一体私たちがどうすれば信仰を守る
우리가 일본에 살고 있는데 일본에서 교회가 많이 없잖아요.
悩みました。私たちは日本にいますけど、日本では教会があります。
아마 타이완보다 일본이 더 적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보고 타이완도 비슷하고요.
台湾より日 本の方が教会が少ないでしょう。
한국은 그래도 교회가 많은데 일본에 오면 그래 교회가 없어요.
韓 国は教会多いですけど、日本に来たら日本には教会が少ないです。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을 지키고 살아간다는 것이 매우 어려운 그런 나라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信仰、ここで信仰を守るのは非常にこれは難しい国でもあります。
다니엘과 친구들도 이스라엘을 떠나 바벨론이라는 나라에서 믿음을 지켜가기가 매우 힘들었지만 그런 친구들은 믿음으로 살겠노라고 결단을 했어요.
ダニエルも同じでした。イスラエルを離れ、バビロンというところで 信仰を守るのは非常に難しいですけど、しかし、彼らは 信仰で生きようという 決断をし、告白彼ら に主 が祝福をしてくださるという 場面です。
그런 고백을 하고 결단을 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는 그런 귀한 스토리가 이제 오늘 등장을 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보면 특별히 포로로 끌려갔거든요.
私たちがこの御言葉を捕虜として彼たちは連れて行かれましたけど、捕虜という考えではなく、
그런데 포로 의식으로 살지 않은 것 같아요. 굉장히 프로, 우리 프로라고도 말하고 하는데요.
捕虜というのは プロフェッショナルプロとし てそういう意識を 持ってた人がダニエルです。
아마추어가 아닌 프로 의식으로 살아간 인물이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니엘과 친구들은 사실 포로로 끌려갔기 때문에 아무런 희망이 없거든요.
ダニエ ルと友達は捕虜とし た
굉장히 어려운 그런 환경과 상황 가운데 놓여 있었지만 하나님 앞에서 소망을 품고 포로가 아닌 나는 프로다.
希望 はない生活でした。しかし、神様の前で望 み希望を持って、捕虜ではなく自分たちは プロだと
포로의식으로 살아간 것이 아니라 환경과 상황을 탓한 것이 아니라 이 환경과 상황을 뛰어넘어 역사하고 계시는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인으로 프로의 의식을 가지고 살아갔던 위대한 젊은이들이었음을 보게 됩니다.
環境と状況を超えて歴史神様の 前でそういう信仰を守ることが できた非常に珍しい青年たちです。
우리 또한 저마다의 분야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프로의식을 지니고 살아가면 좋겠어요.
私たちもそれぞれの分野においてキリスト、クリスチャンとしてプロ意 識を持って生きたいと思います。
직장에서도 학교에서도 우리가 프로의식을 지니고 우리가 일본에서 살아가지만 그렇게 나는 그리스도인임을 믿고 고백하며 그렇게 살아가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또 은혜와 복을 주시리라 생각됩니다.
職場でも学校でもプロ意識を持ちたいと思います。そうすれば神様は私たち に多くの恵みと祝福 を与えてくださるでしょう。
자, 오늘 말씀 17절 먼저 보시면요.
では、17 節ですね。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17節で、神 よ、
하나님이여 이 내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神様は知識を与え、すべての天学知恵を授け、もう
하나님은 신뢰와 믿음으로 나아간 이 네 명의 소년에게 바벨론의 모든 지식과 또 학문을 습득하게 했습니다.
神様は信仰を守ったこの 4 人にバビロンのすべての 知識と学問をさせまし た。
그들 이제 공부를 하게 된 거죠. 근데 굉장히 지혜를 하나님이 부어주셨어요.
勉強すると神にさせました。
그리고 모세가 구약 성경에 보면 모세가 하나님 앞에 모세가 이집트의 왕자잖아요.
モーセが神様にイジ プ
그래서 이제 이집트 왕궁에서 모세가 그 애굽의 문화들을 다 배워요.
トの王子 から宮ですから、
그 모세가 굉장히 탁월하게 공부를 하고 지혜가 좋았거든요.
非常 に勉強知識
마찬가지로 다니엘과 세 친구도 이 페르시아 바벨론으로 가서 바벨론의 모든 학문들을 배워요.
がだったんですけど、ダニエル もダニエルともバビロンから全ての学 問を学び習得
모세가 탁월한 지도자가 된 것처럼 다니엘도 탁월한 지도자로 성장해가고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本当にそういう指導者として政治家として非常 に力が
어떻게 보면 이방의 나라이기 때문에 굉장히 하나님 말씀을 벗어난 학문이나 또 이방의 어떤 타종교, 미신적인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올 수 있었는데 모세도 신앙을 잘 지켰고 다니엘과 세 친구들도 바벨론에서 이런 경건하지 못한 것들을 다 물리치고 신앙으로 바로 섰던 귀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異邦の異国のです。非常に神様のとは関係な い学問、非常に変な知 識かもしれませんけど、その中でも信仰を守 り、そういう神様から離れたものは 違っていいしない成長しました。
근데 다니엘은 한 가지 은혜를 더 받았어요.
ダニエル は特にもう一 つ恵み、祝福を受けたんですけど、
오늘 우리 17절 말씀에 보면 특별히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았다, 그렇게 기록을 해요.
幻と夢を見たこと幻と夢。
환상과 꿈. 이 고대 사회에서는 환상과 꿈을
昔にはそういう幻と夢は
인간의 미래를 암시해 주는 것으로 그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人間の未来を示すこととされています。
그 당시에 이제 바벨론에도 보면
そういうバビロンでも
이렇게 꿈을 해몽하고 내가 꾼 꿈이 무엇인지 이런 게 풀어주고 또 해석해주는 그런 능력을 지닌 자들도 있었습니다.
夢を解釈して、夢は何の意味があるのかという解 釈をする能力を持った人がいま した。
근데 굉장히 뭔가 이렇게 개인의 욕심을 위하여 돈을 받고 탐욕 때문에 그렇게 해석하는 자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는데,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주는 지혜는 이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주는 지혜라서 다니엘은 이 지혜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렸습니다.
個人の欲 をのために解 釈をする場合もありましたけど、 神様はダニエルに 神様の神様から直接、ダニエルに直接知恵を与えました。夢を通して。
특별히 다니엘이 꿈을 해석하는 능력이 탁월했어요.
特にダニエルが夢を解釈する 能力 が非常にすごく
그래서 다니엘서 실제로 2장에 보면 이제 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꾸거든요. 근데 이 꿈을 다니엘이 해석해줘요.
バビロンの王が夢を見るんですけど、 ダニエルがその夢を解釈します。
그리고 다니엘서 이제 조금 더 5장에 가면 벨사살이라는 이 왕이 또 꿈을 꿔요.
まあ、 別の王が変な夢も解釈します。
이상한 글자를 보거든요. 근데 그 글자도 다 해석해주는 그런 놀라운 일을 하게 됩니다.
文字と して 解釈してします。
자, 이렇게 이제 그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바벨론 왕궁에서 3년을 바벨론의 학문들을 배우거든요.
このよう にダニエルたちはバビロンで3年のバビロンの学問を学びますけど、学んだ後、王の前で
근데 다 배운 후에 이제 왕 앞에 나아가야 돼요. 그 나아가는 장면을 18절, 19절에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王の前 に出てきます。18 19節に書いてます。
어린 소년들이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小さい
왕 앞에 나아가는 거.
ダニエルたち王の 前 に立ち会 う。
왕이 부르면 왕이 같이 밥 먹자고 하면 굉장히 이렇게 또 긴장되고 그렇지 않습니까?
王の前に出るのです。
예, 그런데 이 3년 동안 교육받은 이 소년들의 어떤 지식과 지혜, 이렇게 왕과 대화를 통해 가지고 함께 체크를 하는 것이죠.
王になるとかなり緊張する。で もその3 年間王を学んだ彼ら の知識、王様と共に話しながら王様の知識をチェック します。
근데 이게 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굉장히 지혜로웠기 때문에 많은 소년들 중에 금방 눈에 띄게 된 거예요.
ダニエルたちは非常に知恵深く、多くの人たち も優れてて目立った
탁월하기 때문에. 그리하여 이 바벨론의 왕이 어떻게 하는가 하면 아주 중요한 자리에 관리로 등용을 시킵니다.
バビロンの王は重 要な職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이 10대 때에 바로 아주 이렇게 그 왕궁의 관리로 이렇게 서게 되는 것이죠.
役職を与えます。に
어떻게 보면 좀 특별한 대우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높은 지위로 등용되었음을 지칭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高いかもしれません。高い地位 に使われるようになりました。
그 20절에 보면 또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20 節には
다니엘과 친구들이 지금 이제 왕궁에서 훈련받았던 소년들보다 굉장히 지혜로웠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이제 범위를 좀 더 확대시켜요.
ダニエルた ちが王宮他の人たちと違って他の人より知恵深くだと書いてます。
그래서 바벨론 전역에 있는 꿈을 해석하고 그리고 나름대로 지혜 있다고 생각하는 자들, 그런 자들을 향하여 다니엘과 친구들이 더 뛰어났다고 20절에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特に大きい範囲ではバビロンの 全土の中でそういう王 バビロンの中でも優れたとしてい ます。
20절에 말씀해 보시면 박수와 술객보다 10배나 뛰어나다 그렇게 말해요.
20節を見ますと、孔子、孔子出身。彼らよ りバビロンの中で他の人より 10 倍も優れた。
야, 그러니까 굉장히 지혜롭다는 것이죠. 굉장히 지혜로운 거예요.
この知恵深い人なんです。
이 다니엘 그 있었던 그 바벨론 시대에는 이런 박수와 무당은 어떤 자들인가 하면
バビロンの時代にはそういう王子出身、夢の解釈するそういう人たちが人間のを予言する人間の未来を
인간의 어떤 길과 흉을 예언하는 그러한 자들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자들보다 10배나 탁월했다는 것은 굉장하게 뛰어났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見るですけど、彼 らより10倍もと非常に頭のいい信心をから
그러니까 다니엘과 세 친구들과 믿음으로 살겠노라고 결단을 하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놀랍게 바벨론 왕궁에서 축복해 주시는 귀한 역사를 오늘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信仰で決断し たら、神たちがすごい祝福させてい ますが、大きな その祝福を与えてくださったとあります。
마지막 21절에 보면 다니엘의 어떤 활동 역사를 이렇게 기록을 하는데요.
最後 の21 節には、ダニエルのして、ダニエル はコレス王 3 年ま でバビロンにいました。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다니엘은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으니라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갑자기 왕이 바뀌니까 여러분 조금 헷갈릴 수도 있는데요.
王が変わ ったら、バビロ ンで王が変わったら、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니엘은 바벨론 제국, 다음에 중간에 메대라는 제국, 그 다음에 페르시아 제국, 이 세 제국에 걸쳐서 정치 지도자였어요.
バビロンはその周りに2つの中に
21절에 기록된 이 고레스 왕 원년이라는 이 고레스는 바사의 왕이거든요.
3つ の国の中 で政治 家でした。コレス はペルシャの王でした。
페르시아의 왕이에요.
これすごい
거의 70년 동안
70年
포로 생활을 이제 마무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포로에서 바벨론에서 이스라엘로 돌아올 때까지 다니엘이 활동하고 있었다는 것을 생각을 해봅니다.
がバビロンからイスラエルとしてバビロンから イスラエルに戻ります。
자, 바벨론에서 공적으로 활동한 기간과 또 이스라엘의 해방의 해를 염두에 두고 이렇게 고레스 원년이라고 기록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走って3年で70年がバビロンで総力として働きま した。
여러분, 다니엘은 정치에 있어 최고의 자리까지 이렇게 올랐습니다. 그리고 큰 영향력을 끼쳤고요.
大きな政治家になって 大きな影響力も持っていたんですが、
구약 성경의 요셉도 총리의 자리에 올랐죠. 그래서 동족을 구하고 또 굉장히 영향을 끼친 것처럼 우리가 자기 분야에서 최선을 다함으로 최고의 자리까지 이루는 축복을 경험하면 좋겠습니다.
そののところで始めました。私たちが自分の分野で最善を尽くし、最高のところまで登る、そういう祝福をされたいと思います。
다니엘은 특별히 지혜와 총명의 은혜와 복을 얻었습니다.
知恵が
그럼 지혜의 근본은 우리 하나님이세요.
祝 福をもらいました。だから神様を敬うのが知恵の元である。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지혜는 하나님을
知恵は神様を敬うというから 神様生活を 正しく導く귀한 たちが私たちのたちが知恵の道を歩 んでほしいです。
경외하면서 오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삶을 바르게 인도할 수 있는 귀한 능력이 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지혜롭게 살아가면 좋겠지요. 그것이 부모님들의 바람이고 또 소망인데요. 여호와를 잘 경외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기도해야 할 가장 큰 지혜라는 것을 성경을 통하여 우리는 보게 됩니다.
両親の望み です。神様を敬うこと。それは私が祈るべき知恵。神様を敬うこと知恵のということです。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잘 분별하고 또 세상의 흐름을 잘 판단하고 또 이해하고 또 잘 적용해 가는 것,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이 구해야 할 하늘의 지혜인 것입니다.
世の中の流れを理解してそれをしていくしていくことが私たちが求める祈るべき 知 恵です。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런 지혜를 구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私たちは神 様の前でこういう知恵を求めて生きていきたいと思います。
환경을 탓하지 않고 상황을 탓하지 않고 하늘의 지혜를 구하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고 또 그들을 그렇게 세워 나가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環境のせいにしないで、状況のせいにしない。神様の知恵 を求めて神様が天に祈る時、神様は祝 福をし、正しく導いてくださいます。
그래서 이런 말이 있어요. 지혜는 머리로 받는 것이 아니라 기도함으로, 우리가 기도할 때 무릎 꿇잖아요.
知恵は頭ではなくて、お祈り で
네, 기도함으로 받는다라는 그런 말도 있습니다.
知恵 は頭ではなくて、お祈りで、
제가 한 의사이기도 하고 정치가였던 한 사람의 이야기를 한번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医師でもあと政治家である人があるんですけど、いましたが、アメリカの医者でジョンス・キンス病院の神経外科の小児外科
미국의 의사거든요. 아주 유명한 이 존스 홉킨스 병원의 신경외과, 소아신경외과 의사입니다. 벤
カースという
카슨이라는 우리 박사님의 이야기인데요.
医者である医者なんですが、非常に有名なんです。
이 박사는 굉장히 유명해요. 왜 그런가 하면 1987년에
1987年に
새 쌍둥이, 삼쌍둥이인가요? 네, 새 쌍둥이 이 수술을 성공했어요.
3人の3人スタッフは
벤틀리 형제라고 이 머리가 붙었거든요. 이 쌍둥이가 이 머리가 붙은 부분을 분리하는 수술을 성공했어요.
3 人と生まれたんで すけど、3人の頭が中身に くっついた状態で分離できました。
야, 22시간.
生まれました。
이 벤 카슨 의사가 이끄는 이 팀이 이 수술을 성공을 해가지고 이 벤 카슨이라는 사람은 의학계의 다니엘, 그렇게 불리기도 합니다.
で、その3人の頭をくっついた3人の3人その手術を成功して成功しましたけど、それでベンカスの人は 医学のダニエルと呼ばれるようになりました。
그의 어린 시절을 제가 좀 말씀을 드리면, 그는 1951년에
その彼は小さい頃、1951年にアメリカ・デトロイトで
미국의 디트로이트 아주 그 빈민가 어려운 곳에 태어났습니다.
貧しい家 庭で生まれました。
아버지는 그가 8살 때 아버지는 가족을 떠났어요.
お父さんが8歳の時 にその家庭を離れました。
어머니는 초등학교밖에 졸업을 못했습니다.
お母さんは小学校しか出てません。
아들이 2명 있었거든요.
息子いましたけど、
근데 이 어머니가 아들을 믿음으로 키워요.
で、そのお母さんは2人の息子を信仰で育てました。
근데 이 벤 카슨이 공부를 못해.
しかし、ベンカスと いう人は勉強ができなかったですね。
학교는 맨날 꼴찌. 성적은 꼴찌예요. 친구들이 다 바보라고 놀려요.
先生は
선생님도 이 아이는 희망이 없다고 그래.
この子は希望がない、将来がないと 諦めました。
그래 이제 벤 카슨 스스로도 생각을 했어요.
ベンカス
야, 나는 바본가 봐.
考 えました。私は バカであるのか
나는 바본가 봐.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절망적이죠.
悩みました。
자존감도 바닥에.
悩みました。
그런데요, 그의 어머니가 벤 카슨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しかし、そのお父さん、お母さんがベンカスを諦めない。
이 엄마도 초등학교밖에 안 나왔기 때문에 글을 몰라.
そ の小学校 しか行ってない。文字が読めないんですけ ど、しか しそのお母さ んがベン カスに 神様があなたを用 いますと、神様はうまくあなたを用います。
그런데 이 벤 카슨의 엄마가 이 아이를 보고 이렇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너를 쓰실 거야. 하나님께서 너를 사용할 거야. 너는 특별한 아이야.
あなたは 特別な子だからといつもそういうふうに励ました。
라고 아들을 격려합니다. 어머니가 규칙을 정해요.
そのお母さんが
집에 TV를 금지시킵니다. 그리고 한 주에 도서관에 가서 책을 빌려가지고 두 권을 무조건 읽히게 해요.
家では TV をテレビを見ない。1週間に図書館で本を
이해가 되든 안 되든. 그리고 무언가 독후감을 쓰라고 합니다.
彼が読むその感想を
처음에 굉장히 힘들었죠. 그런데 이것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義務作り ました。しかし最初は難しかったんですけど、それは積み重なって、
차곡차곡 쌓여가요. 무엇보다 이 엄마가 이 벤 카슨을 데리고 날마다 무릎을 꿇고 가정에서 이 아이를 위해 기도하고 축복 기도하고 그럽니다.
何よりもそのお母さんがベンカスを連れ て毎日 膝をまず お祈りして祝福しましょう。
벤은 공부하기 시작합니다.
そしてベンカスは勉強 し始めます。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있을 때마다 기도했습니다.
理解できないことがあると必 ずいつもお祈りしました。
시험지를 받을 때마다 벤은 학교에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잘 모르겠습니다.
神様、よくわかりません。
지혜를 주십시오.
知恵をくださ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완전히 달라졌어요.
時間が経つどんどん変わり始 めました。
성적이 오르기 시작합니다. 그가 어느 대학교 가는가 하면 예일대학교.
イェール大学に行きまし た。
아주 유명한 데죠. 예일대학교 의대를 거쳐 세계적인 신경외과 의사가 됩니다.
イェール大学これで神 経外科の医師になりました。
그리고 세계 최초로 머리가 붙은 쌍둥이 분리수술을 성공시키며 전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それで頭が手術を行った双 子の赤ちゃんを分離することを 成功したので す。
그가 수술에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기도했어요.
彼が手術する前 にこう祈りました。
그가 쓴 책이 있거든요. 이 신의 손이라는 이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 보면 수술 전에 이렇게 기도했어요.
手術の前に神様、私の手を使ってください。
하나님, 제 손을 사용해 주세요. 제 안에 두려움을 제하시고 환자와 가족에게 은혜를 줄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십시오 라고 기도했습니다.
私の中の恐れを取り除き、患 者と恵みを与え、できるように知恵ください。
그는 또 자신에 대해 인생을 돌아보며 이렇게 말합니다.
祈りまし た。自 分の与えが自分に対しては、
나는 머리가 좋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私は頭が良い人ではなかった。
하지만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을 때 불가능이 가능이 되는 걸 경험했습니다.
しか し、神様に知恵を求めたとき、不可能 が可能になることを経験しました。
라고 기도했습니다.
と祈りました。
어떻게 보면 이 다니엘처럼 이 벤카슨은 자신을 세상의 흐름에 맞추지 않고 하나님께 지혜와 총명을 구하며 자신을 훈련한 그런 위대한 사람이었습니다.
ダニエルと同じように、そのベンカスという人は 自分を世の中と合わせながら、神様の知恵を求め、自分を 訓練してきた偉大 な人物です。
환경을 탓하지 않고 믿음으로 도전해간 귀한 인물입니다.
環境のせいにしない信仰になる立派な人です。
오늘 읽었던 17절 다시 한번 보면 이렇게 시작해요.
今日17節読みまし たが、
하나님이 이 내 소년에게,
神様がこの
하나님이 이 내 소년에게 주셨다라고 학문을 주셨다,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셨다, 지혜를 주셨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ダニエルたちに知識を与え、文学を与え、知 識を与えたと。
지혜는 노력하는 자에게 주어지기 전에 구하는 자에게
知恵というのは、する前に求める者に与えられます。
먼저 주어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붙잡아야 합니다.
努力す る求める人に与え られます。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면 좋겠습니다.
私たちの知恵を求めたい と思います。
살아가는데 인생의 경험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지혜를 구하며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人生の経験としてではなく、神様の知恵を求め、一日一日を
부모님들은 하늘의 지혜를 구하며 자녀들을 양육해가면 좋겠습니다.
両親たちは神様の知恵を求めながら子供たちを育ててほしいです。
신앙생활은 경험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오랜 세월 교회 다녔다고 하는 그런 연수로도 하는 것이 아닙니다.
私が教会に長 く
신앙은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우리는 신앙생활 하는 것입니다.
信仰というのは神様が与える知恵として信仰生活を送るのです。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없이 나아가면 어려움이 찾아오고 시험이 찾아오면 이길 길이 없는 것입니다.
神様の知恵なしでは困難が訪れ試験
그러므로 여러분, 하늘의 지혜를 늘 구하며 막막한 삶의 현장에서도 우리 그리스도인의 우리 정체성 빼앗기지 않는 프로의 의식을 가지고 거룩한 믿음의 도전을 해나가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困難に遭 われます。神の知恵をいつも困難の中でもクリスチャンであること、そしてそのクリスチャンのプロ意識を持って